육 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헬로티비 뉴스가 우리 동네의 희망 공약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부천 상동과 중동 지역 주민들의 목소리를 들어볼 텐데요.
네, 주민들은 어떤 공약을 바라고 있을까요? 이관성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부천 상동과 중동, 신중동에는 최근 아파트 리모델링과 재건축, 공공재개발 관심이 뜨겁습니다. 집이 낡고 주차장이 부족해 주거 환경 개선이 시급하기 때문입니다. 재개발, 재건축, 리모델링 완화는 대통령 공약 목록에 올랐고 지난해 정부가 시작한 공공재개발은 후보지를 선정해 주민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공재개발은 일부 주민들이 재정착하지 못할 수 있다는 걱정을 키우고 있습니다.
낙후된 주거 여건 개선에 대한 기대감으로 찬성하는 주민도 많지만 후보지 지정이 국민의 기본권이 침해됐다고 반대하는 주민들도 있었습니다. 향후 시에서는 사업을 추진함에 있어서 주민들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고
중동 주민들은 중동 사랑시장과 상동시장 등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지속적인 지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 부천 아트센터 개관 뒤 부천 시민회관이 주민시설로 활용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기존의 그 문화공간, 문화공연 시설인 시민회관을 중동권역 주민들의 복합문화공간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시에서 일정 공간을 할애해 주었으면 합니다.
주민들은 최근 부천시가 추진하는 지역 개발 사업과 환경에너지 시설 증축 문제에 걱정이 많습니다.
영상문화단지 개발이랄지 또 저기 자원순환 소각장 그 증축 문제랄지 또 지에스파워 또 우리는 또 상동은 또 인접해 있어요. 그랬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시민의 의견을 많이 들어가지고 어 거기에 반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광역동으로 바뀐 뒤 종전 세 개 동이 함께 쓰고 있는 행정복지센터도 불만입니다.
한개동, 광역동 되기 전에 한개동으로 썼던 것도 좁아가지고 어 증축을 해서 어 썼는데 지금 세 개 동이 합해져 있는 동이기 때문에 행정동이기 때문에 얼마나 좁겠어요. 그래서 어 주민의 불편이 엄청 많고.
상동 주민들은 또 오백이십일 번지 주차장 용도 부지를 도서관이나 문화센터로 바꿔주고 수도권 제일순환 고속도로 하부 공간을 주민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함께 요구했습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주민들의 희망 공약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관서입니다.